이번 주 내내 비 오고 눈 오고 날씨가 상당히 붓습니다. 우리 복실이 모처럼 넥카라 떼고 운동 나왔어요. 무지무지하게 좋아합니다. 진구는 지금 동네 마실 다니고 있어요. 아, 어젯밤에도 싸락눈이 좀 왔네요. 갈대인가요? 억새인가요? 잘 모르겠습니다. 병성천에 물이 무척 많습니다. 온 하늘이 찌부등하지요. 예, 진눈깨비가 날리고 있고요. 예, 시골의 한적한 동네입니다. 그 하우스도 보이고 여기에 방천뚝 자전거 도로라고 합니다. 농민들이 또 차도 간단하게 다니기도 하지요. 우리 복실이 따박따박 걸어가고 있습니다. 따박따박. 이거는 뭘까요? 수문입니다. 수문. 수문이고, 예, 천에 물이 많을 때 수문을 닫고 물이 적을 때는 수문을 열어서 여기 동네 고인 물들 빠져나가게 합니다. 저기 보이는 산은 병풍산입니다. 여기 뭘까요? 여기 젖소 키우는 목장, 뭐 목장이라 해도 되겠. 오, 우리 친구 여기 오고 있네요. 막 날아갑니다. 엄청나게 뛰어가네요. 아, 아침에 고라니 잡는다 쫓아갔는데 고라니가 더 빨라요. 우리 친구는 고라니를 잡을 수가 없어요. 왜냐? 고라니보다 못 달리니까.